이번 시간에는 전기박사를 만들어보고 도체와 부도체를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탭전선을 커넥터에 연결할 건데요. 커넥터에 보면 어, 앞에서 봤을 때 어, 한쪽 보면 이게 구멍이 이렇게 길게 나온 부분이 있고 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방향을 좀 주의해야 되고요. 이렇게 구멍 긴 홈이 있는 곳에 어, 연결 탭 보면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 있는데 갈고리 모양 반대쪽 이쪽에 위에 살짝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딸깍하고 걸리게끔 꾹 밀어 놓으면 됩니다. 예, 그럼 빠지지 않고요. 억지로 세게 잡아당기면 당연히 빠, 뭐 끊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갈고리 모양이 어, 이 뒤편으로 가게끔 꽂아줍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면 이게 딸깍 소리가 나게 들리는데 혹시 지금 카메라에는 소리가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건전지 홀더를 준비해 주시고요. 건전지 홀더에 빨간색 전선하고 금방 연결한 탭전선의 빨간색 전선을 연결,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꽈주시고요. 혹시 이렇게 전선 연결한 다음에 합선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투명 테이프로 한번 이렇게 감싸주면 합선되는 염려를 네, 없앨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 전선 연결했으면 건전지 홀더의 검은 선과 이쪽에 탭전선의 검은 선에 긴 전선이 들어있는데 얘를 이 전선을 각각 하나씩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건전지 홀더에 긴 전선을, 검정 전선에 긴 전선을 하나, 그 다음에 탭전선의 검정색 선과 긴 전선을 이렇게 하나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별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별지는 예, 뜯을 때 조심히 뜯어 주시고요. 이렇게 누르고 안에 있는 쪽을 누르고 바깥을 당기면 쉽게 뜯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별지에 보면 여기 팔 모양하고 신발 모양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붙이셔도 되고 어, 안 붙이셔도 되기 때문에 삽지 순서상에서는 제외시켰습니다.
접는 선을 한 번씩 다 접어주시고요. 구멍의 여기 노란색 위쪽만 구멍을 떼어주시고, 네, 한번 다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투명 테이프로 별지를 고정합니다. 아, 고정하기 전에 검정색 구-, 점이 있는데요. 이 점에 송곳으로 먼저 구멍을 좀 뚫어놓고, 어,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송곳을 사용할 때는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찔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음. 위쪽은 일단 고정시키지 마시고요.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제 안쪽에, 어, 아까 만들어 놓은, 예, 얘를, 어, 건전지 홀더랑 이런 것들 집어 넣을 건데요. 우선 건전지 홀더를 안에 넣어 주시, 주시기 전에 건전지를 끼워 주시고요. 안에 상자 안에 들어가면 건전지를 끼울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전선을 먼저 빼주시는 게 아무래도 공간이 좁기 때문에 더 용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을 조금 전에 뚫어놓은 구멍에 이렇게 각각 하나씩 빼주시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서 건전지 홀더를 안쪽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커넥터에 엘이디를 꽂을 건데요. 엘이디를 보시면 약간 긴 다리가 있고 짧은 다리가 있습니다. 긴 다리가 플러스고 짧은 다리가 마이너스인데요. 어, 빨간색 전선에 플러스가 흐르기 때문에 빨간색 전선에 긴 다리가 들어가고 검정색 전선에 짧은 다리가 들어가게끔 끼워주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게 끼워 넣을 때 아래쪽에 손가락 떠가지고 다리에 엘이디 다리에 찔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긴 다리가 빨간색에 짧은 다리가 검정색에 가게끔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윗 뚜껑에 엘이디를 엘이디를 끼울 수 있는, 예, 이브이에이가 있는데요. 스펀지 같이 생긴 애를 구멍에 맞춰서 예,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엘이디를 안쪽에서 바깥으로, 음, 아무래도 저기 커넥터가 이브이에이 정도 나오게끔 그러면 예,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테이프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에 에, 이제 빨대랑 비, 자외선 비즈를 꽂아볼 건데요. 빨대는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시면 됩니다. 한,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열 개 정도 잘라야 되고요. 좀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여유롭게 잘라놓고 하겠습니다. 어, 단체, 그러니까 오인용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여러 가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끼리 다 여러 가지 색깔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 빨대를 하나 끼우고 자외선 비즈 하나 끼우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빨대랑 자외선 비즈랑 번갈아 가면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빨대를 한쪽 팔에 다섯 개, 비즈 구슬은 네 개 끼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클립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선을 빼고, 네, 이렇게 연결하면 한쪽 팔이 완성됐고요. 반대쪽 팔도 같은 방법으로, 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쪽 팔도 연결해 보았습니다. 어, 지금 안에서는 선이 이제 연결이 끊겨있기 때문에 열린 회로가 돼서 불은 안 나오고요. 클립끼리 닿으면 반짝반짝, 예, 빛나는 전기박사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음, 우선 부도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 있는데요. 자는 당연히, 어, 전기 안 흐르겠죠. 그래서 대면 전기가 흐르지가 않고요. 그래서 불이 안 들어오고, 이 끝부분은 네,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네, 여기는 전기가 흐르는 도체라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 뭐 가위 같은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도 손잡이끼리, 손잡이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불이 잘 들어오는, 예, 도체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위에 있는 물체들의 전기가 흐르고 안 흐르고, 그러니까 도체인지 도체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전기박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